안녕하세요. 오늘 네 번째 처녀왕을, 그러니까 얼마 전에 분봉시킨 네 통의 벌통 중에서 세, 두, 이제 그러니까 세, 세 번째 처녀왕까지는 발견을 했고요. 그 중에 두 통은 이미 산란을 하고 있고요. 한 통은 곧 산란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오늘 네 번째 처녀왕을 발견했다고 이거 조금 전에 올렸어요. 지금 여기 처녀왕 보세요. 이게 조금 전에 나왔거나 어제 나왔거나, 그런데도 뭐 이 크기 좀 보세요. 제가 그래서 아주 초우량아라고 그랬어요. 이게 다 변성왕대로 분봉시킨 거라고요. 아, 변성왕대는 안 좋다 안 좋다 하니까 지금까지 변성왕대로 한 번도 분봉을 안 시키고 참 기가 막힙니다. 이거 뭐 자연왕대보다 훨씬 큽니다. 기가 막히죠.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오월, 오늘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이고요. 이게 오월 구일 날 여왕이 출방 예정이었는데 구일 날 내검을 하니까 여왕이 터진 왕대는 두 개가 있는데 여왕을 발견을 못했어요. 그런데 왕대가 두 개가 터졌으면 내가 발견을 못했더라도 처녀왕이 나왔어야 되는데 처녀왕은 발견을 못하고 다른 왕대가 여러 개가 멀쩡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때 올린 영상에는 이상하다 그렇게 올렸어요. 그리고 오늘이 십사, 십이일이니까 삼 일 만에 내검을 하는 거죠. 오늘 내검에서 처녀왕을 발견을 했고, 그리고도 왕대가 멀쩡해요. 처녀왕이 나왔는데도. 그래서 이제 이 왕, 처녀왕은 나왔고 왕대가 멀쩡하니까 아깝잖아요. 왕대는 이제 오늘 나올 왕대들이라고, 아니면 내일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왕대를 빼서 다섯 번째로 또 강제 분봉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산란봉군에서 이제 봉충 소비를 하나 빼가지고 여기를 옮기느라고 이제 한 삼십 분 이상 시간을 지체했죠. 원 세상에 멀쩡했던 왕대를 일벌들이 막 파괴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열 개는 안 돼도 다섯 개, 한 일곱 개 정도? 이 정도 왕대가 매달려 있는데 한 서너 개는 일벌들이 파괴를 했어요. 그리고 한 서너 개는 아직 파괴를 하지 않았고, 그 왕대를 빼서 이 저 다섯 번째 분봉군으로 일단 여기, 여기다 넣었습니다. 여기 마지막, 그래 얼마 전에 네 통 분봉시켜서 마지막 네 번째 처녀왕을 발견한 팔 번, 공봉 팔 번 벌통에서 처녀왕이 나왔으니까 이 왕대가 이거 다 가만 놔두면 일벌들이 다 파손시키니까요. 아까워서 왕대를 하나 빼서 여기다 넣었고, 왕대 소비, 그 다음에 산란봉군에서 이 소비를 하나 빼가지고 이매군으로 강제 분봉을 시켰어요. 조금 적은데 봉충소비니까 봉충이 빠져나오면은 둘 다 그리고 다 어린 벌들이잖아요. 지금 일부러 훈연을 많이 하는 겁니다. 서로 다른 벌통에서 뺐기 때문에. 이거는 산란봉군에서 빼낸 봉충소비, 이거는 마지막 공공팔 번 네 번째 분봉 오늘 처녀왕 발견한 벌통에서 아직 태어나지 않은 왕대가 몇 개 남아있는, 지금 일벌들이 왕대를 막 파괴하는 중인데 여기로 꺼잡아놨기 때문에 일벌들이 당황해서 이제 파괴하는 동작을 멈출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한 삼십 분 이상 거의 한 시간 정도 여기 내검하느라고요 두었다가 여기다가 이제 떡밥, 어, 저 화분떡도 하나 아주 일 킬로그램짜리 올려버렸어요. 그리고 어, 자동 그 사양기가 있는데 일단 일반 사양기에다가 사양을 시켜 가지고 여기, 자, 여기다가 일단 자동 사양기는 있어요. 있는데 지금 급하게 오늘 분봉을 시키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내검하다 보니까 어, 처녀왕은 나왔고, 그리고 아직 봉개가 파괴가 안 된, 어, 왕대가 있어서 너무 아까워서 강제 분봉을 시켰고요. 그래서 급하게 일단 요 광식 사양기에다가 어, 이 사양액을 부어주고 화분대가 아주 일 킬로그램짜리를 올려줬습니다. 지금 모든 벌통 일 킬로그램짜리 다 올라가 있어요. 어, 저는 올해 이제 채밀하려고 양봉하는 게 아니고 이거 이제 분봉을 한 오십 통 될 때까지 벌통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옮기는 겁니다. 이제 이거를, 자, 이거를 이제 벌통에 실었어요. 자, 이렇게 벌통에 싣고 지금 가, 이동하는 모습은 이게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제가 여기 땅을 좀 사놓은 데가 있어요. 작년에 이게 비닐하우스 지었다고 제가 여러 번 올렸죠. 이거 하우스 양봉 한다고 그랬다가 일단 하우스 양봉은 내 실패를 했다고 그랬어요. 여기다 일단 차를 댔다가 여기서 유턴을 해가지고 지금 벌통을 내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유턴을 해서 다시 이쪽으로 와가지고, 자, 요 안으로 요렇게 돼. 여기다 벌통을 여기다 놨어요. 요 안에다. 지금 이게, 이거는 이제 하우스 앞쪽에다가 내 차도 댈 수 있고, 차고지 일종의 비, 여름에 비 올 때 비 맞지 말라고 이렇게 한 거고요. 자, 지금 이게 블랙박스 영상이라고 차를 앞에 대놓으니까 유리창이 열비쳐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어, 일단 여기를 내가 쭉 보니까 하나, 둘, 셋, 한 여기도 한 다 대여섯 통 갖다 놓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 자리다가도. 일단 여기서 자, 봅시다. 여기 이제 벽돌을 이 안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벽돌이 많이 있어요. 내가 여기 벌 키우려고 여기 준비를 한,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벽돌을 적당히 받치고, 여기가 이제 바로 산이라고요. 이쪽에 내가 배수로를 파긴 팠지만 여름에 장마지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작년에 벌통에 한 반 찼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리는 비에. 그래서 여기다 벌 네 통 갖다 놨다가 두 통은 그냥 다 도망가 버렸어요. 벌통이 침수되니까 벌이 다 도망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벽, 어, 동네 분이 오셨는데 지금 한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왔으니까 저걸 해야죠. 상당히 이 땅이 누구 땅이었는데 어떻게 된 거냐. 예, 제가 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씨씨티비, 아, 이제 이게 이제 일-, 블랙박스, 차가 지금 서 있으니까 차에서 블랙박스로 촬영하는 거니까요. 지금 내가 빨리빨리 넘기는 겁니다. 저는 여기를 벌을 키우려고 이 비닐하우스를 지었기 때문에 문을 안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이백이십 볼트 이거 윈치라고요. 스위치를 누르면은 그냥 쭉 비닐하고 이 보온덮개를 끌고 올라가게 만들었고요. 문을 만들면은 벌이 이제 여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문을 안 만들고 이런 식으로 했고, 안에는 지금 내가 모기장을 만들었다고, 모기 여기 저 문발, 모기 문발을 만들었다고 얼마 전에 올렸죠. 그래, 아, 저 뒤에 창문을 냈기 때문에 안에 시원합니다. 지금 여기 뭐 구경하시고 <laughs> 어쨌든 호기심이 많지요. 또 여기 이런 걸 처음 보셨으니까 이분도 토종을 하셨답니다. 옛날에 토종 열다섯 통까지 했다는데, 그러니까 이제 벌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거죠. 자, 이제 그분이 가셔서 여기 아까 저쪽에서, 어, 사양기에다 사양액은 부어주고 왔고요. 지금 이 안에서 물을 급수를 일단 여기다 급수기를 설치를 해 주었어요. 오늘 이제 저녁 때 가서 이 캡프도 펴서 덮어주고 위에 보온덮개 씌워주고 올 거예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가서 또 보온덮개 열어주고, 이제 야간에는 아무래도 좀 쌀쌀하니까요. 아, 그리고 자, 일단 여기를 갖다 놓았고, 이거는 지금 이제 블랙박스로 보는 거니까요. 자, 블랙박스 영상은 일단 자, 조금 이따 보고요. 자, 스마트폰 영상을 봅시다. 자, 십일. 이게 스마트폰으로 내가 거기 지금 오늘 분봉시킨 분봉분 가져다 놓은 자리를 내가 이제 본 거예요. 작년에도 내가 봤는데 여기가 양봉장으로서는 좀 안 좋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괜찮아요. 오늘 보니까 이것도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여기, 여기 아카시아 나무고, 뒤에도 아카시아 나무가 있고, 산에도 아카시아 나무가 있고, 여기도 아카시아 나무가 있고, 여기도 아카시아 나무가 있고, 아카시아 나무가 많아요. 여기 요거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카시아 꽃, 그리고 여기는 이, 이게 다 이제 칡꽃이 무진장 핀다고. 여기 원래 북나무 칡에서 꿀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분봉군으로 계산군으로 한 열 통 정도만 갖다 놓으면 여기다 꿀 한 드럼 땁니다. 여기서. 지금은 뭐 지금 올해는 지금 꿀 딸 생각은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여기를 제가 도로가라 올 던 양봉장으로서는 제가 안 좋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게 시골이고 한적한 길이니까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는 지방도고 아주 뭐 마을 안길이다 하고 봐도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거 스마트폰으로 보는 거예요. 주변에 꽃이 이렇게 많아요. 잡화는 이게 이제 월동시키기는 조금 나쁜 장소예요. 한 시월, 십일월 달까지도 이 잡화가 펴 있어요. 그러니까 벌들이 그때까지도 계속 활동을 한다고요. 그래서 이런 장소는 원래 월동시키는 데는 마땅하질 않아요. 그럼 저는 다시 옮기면 되고, 또 그때 가서 저는 올해 또 무월동을 지금 꿈꾸고 있으니까 그건 이제 그때의 문제고요. 일단 여기가 위치가 괜찮습니다. 여기 이제 양, 여기 지금 우선 당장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통, 뭐 바짝바짝 붙이면 여섯 통 놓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내 차도 여기 비올 때 뭐 되더라도 큰 문제 없죠. 지금 벌들도 음, 이제 막 문을 열어줬으니까 이 벌들이 서로 다른 벌통에서 두 장을 합쳐놨으니까 이렇게 안 하면은 원래 벌통으로 돌아가 버린다고 외역벌들은. 그래서 한 십 킬로미터 있는 대로 이-, 왔고요. 여기도 지금 이게 자동 사양기에 이거 사양액도 남아 있어요. 사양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 진정되고 내일이나 모레쯤에 이, 이거를 자동 사양기 연결해 주면은 내가 이제 자주 안 가봐도 되죠. 아마 오늘 여왕이 나올 겁니다. 뭐 오늘 아니면 내일. 지금 저 다른 여, 처녀왕이 가장 먼저 아까 나온 처녀왕이 뭐 운이 좋아서 그래, 운이 좋아서 그랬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제 운이 나쁜 처녀왕은 그냥 다 죽었으니까 참, 그 아까도 내가 그 좀 표현하기가 그렇습니다. 뭐 일벌들이 그 처형하는 거라고요. 태어나지 못한 처녀왕은 왕대 뚜껑을 벗기고 일벌들이 다 이 막 물어낸다, 물어내서 밖으로 버린다고요. 그리고 왕대는 다 뜯어가지고 뭐 씹어서 먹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지만 왕대가 없었던 것처럼 완전 평탄화 작업을 해버린다니까요. 이게 얼마나 참 비참해요. 태어난 여왕 딱 그 벌은 한 마리 두 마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뭐 몇만 마리 해서 하나의 군을 이루어야 벌이지, 한 마리 두 마리는 이게 벌이 아닙니다. 그냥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참 <laughs> 이게 표현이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기가 괜찮아요, 위치가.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뒤쪽으로 저는 이게 제가 서울에 있을 때 그 조롱박이 옛날에 코로나 십구 이전에 참 잘 팔렸거든요. 조롱박을 심으려고 거기를 최대한 남겨놓고 우측으로 붙여서 비닐하우스를 지은 건데, 글쎄요, 조롱박이 지금 뭐 서울에 지금 하시는 분들 내가 전화해 보니까 요즘은 지금 팔리지도 않는데요, 지금은. 그러니까 조롱박을 할 게 아니라 여기다 벌통을 갖다 놓으면은 뭐 백 통 정도도 뭐 될 것 같은데, 이 앞집이 문제죠. 거기서 뭐라고 할지 모르니까 하여튼 많이 갖다 놓으면 안 되고, 일단 여기다 놨으니까 뭐 그쪽으로. 이게 벌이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요, 옆집에 직접적인 피해를 주는 건 아닌데 벌이 똥을 무진장 싸요. 그러면 여기다 백 통을 갖다 놨다, 이 집 여기 차 맨날 여기다 대는데 차 아주 그냥 저 벌똥으로 뒤덮여 가지고 <laughs> 엄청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많은 벌똥 갖다 놓기는 그렇고요. 저는 일단 두 군데니까요, 나눠서 하면 되고요. 어쨌든 오늘 다섯 번째 분봉시킨 봉군을 여기다 갖다 놓았고요. 어, 가을까지 계속 분봉을 시켜 가지고 여섯 통 정도는 여기다도 갖다 놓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